반갑습니다. 예수입니다. 오늘부터는 그 산당집 내용 중에서 기타로 제가 카테고리를 분류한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게 그냥 기타로 분류한 것들은 그 카테고리를 제가 마땅히 정할 만한 게 없어서 그랬는데, 카테고리를 그 마음대로 정하지 못할 정도라면은 뭐 제외해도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지만은, 그건 제가 적당한 카테고리를 고를 수 없을 뿐이지, 역시 그 내용 자체가 성리학 이론이나 그 산당공의 그 생각, 이걸 그 다 해놓은 거기 때문에 제가 빼기가 좀 그래서 제가 다시 하나 기타로 제가 분류를 했습니다. 기타로 분류한 글은 초한 유자문하고 약계, 그리고 잡설 세 건이 있어요.
기타 여러 가지로 분류하기 어려운 글들이 있는데 모두 성리학 이론을 바탕으로 지은 글이다. 초한 유자문은 벼슬에서 물러난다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인지에 관하여 설명하고 있다. 그 외에 약계가 있고 또 잡설 세 건이 있는데 모두 산당공이 지어낸 이야기로 인재의 발탁과 육성에 관하여 간략하게 소신을 피력한 글이다.
그 중에 잡설 세 건은 이게 그 인재를 발탁하고 육성하는 것에 대한 얘기예요. 그러니까 성리학 이론하고는 약간 좀 어긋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. 그래서 잡설만 별도로 떼서 얘기할 수도 있겠어요. 근데 초한 유자문하고 약계, 이거는 그 성리학 이론에 가까운 쪽의 얘기인데 그걸 어디다가 넣기가 좀 그래요. 그러니까 이거를 성리학의 명제를 놓고 그 논술을 하는 거라 말할 수도 없고, 또 이제 소학에다가 넣을 수도 없고, 또 그 모의문으로 볼 수도 없고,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제가 이걸 묶어서 기타로 만들었어요. 초한 유자문은 그 벼슬에서 물러나는 얘기니까 아까 그 의 장사인 귀 광동서 이거하고 상당히 그 내용이 연결된다 볼 수 있죠. 그러니까 이거를 그 장사인 귀 광동서하고 같이 묶었으면 좋겠는데, 광동서 그거는 확실히 그 모의문이고, 초한 유자문 이거는 확실히 <laughs> 모의문이 아니에요. 산당공 자신이 쓰는 뭐 현재 상태에서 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걸 묶지는 못했어요.
이 초한 유자문은 경회루기처럼 그 특정한 가상했다 볼 수도 있어요. 그러지만은 그 모의문은 산당공이 그 자리에 가는 게 불가능한 상태에서 그 자리에 참석한 걸 가상해서 지었는데, 초한 유자문은 과거를 급제 못한 사람이 과거 급제에서 벼슬에 나가서 일하는 사람을 보고 나하고 같이 놀자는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분류를 했습니다. 약계는 이게 약을 이용해서 그 병자를 고치는 걸로 해가지고 그 왕이 어떻게 그 간언을 받아들일 거냐 하는 거니까, 아까 그 저수량이 올린 상소 이것도 연결돼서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겠죠. 하지만은 이게 그 모의문이 아니고 산당공이 직접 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기타로 분류한 겁니다. 그러면은 이제 다음부터는 초한 유자문에서 시작해서 약계와 잡설 쪽으로 쭉 가면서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